부천 도당동 만화정보센터라고 하시면 다 아실 거예요. 그 바로 앞에 있는 급매물을 보러 나왔습니다. 방 3개 통베란다가 있고요. 거실은 따로 없습니다. 이렇게 주방 겸 거실이 위치해 있는데요. 바로 저희들 말하는 거에는 미닫이가 있는 방 3칸, 미쓰리라고 하죠. 미쓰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방 사이즈는 다 좋아요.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앞에 통베란다가 있습니다. 베란다 기준으로는 동향집이고요. 바로 만화정보센터 바로 옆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억 3,500에 나왔습니다. 이 집 제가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. 예, 우리 집 내부인데요. 지금 내부 모습 보고 있습니다. 주방 겸 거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쪽에다가 식탁 자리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를 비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냉장고를 이쪽에 놓으시고 식탁을 이쪽으로 이렇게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 겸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싱크대는 아이보리 톤인데요. 아이보리 톤입니다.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싱크볼 되어 있어요. 싱크대 컨디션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은데요. 환기창도 크게 잘 나와 있네요. 그리고 주방 옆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데요. 주방 공간을 더 넓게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쪽 방 사이즈가 2900입니다. 2900에 2200이 나오는데요. 굉장히 작은 방 치고는 큰 방이에요. 2900이 나온다고 하면 고등학생 자녀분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시는 데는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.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욕실, 안방, 그 다음에 중간방 이렇게 배치되어 있고요. 욕실 한번 보시면요. 욕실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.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. 샤워 가능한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습니다. 세면기, 변기. 바닥 같은 경우는 뭐 리모델링이나 이런 건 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내부 상태가 괜찮습니다. 한 5년, 6년 안쪽으로 한번 수리를 하신 집인 것 같기는 해요. 그 다음에 환기창도 되어 있고요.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각 이런 거 보시면 여기 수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옛날 집 같은 경우는 욕실에다가 세탁기를 놓는 경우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용도로 뭐 쓰셔도 샤워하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예, 욕실 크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로 안방 보시면요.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3660, 예, 12자 장 놓으셔도 되고요. 이쪽 편으로 3550이 나옵니다. 굉장히 큰 방인데요. 역시 구옥들이 방들이 커요. 예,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나와 있고요. 기본적으로 문틀, 도배, 전등 이 정도는 예, 수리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2번 방입니다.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. 3000에 2300이 나옵니다. 중간방 굉장히 크게 잘 나왔죠. 예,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. 성인 자녀분 쓰셔도 예, 적지 않은 그런 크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앞쪽에 예, 창이 굉장히 크네요. 다용도실 나가는 창인데요. 굉장히 큽니다. 그리고 이쪽도 지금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페인트 예, 다 됐고요. 바닥 타일까지 내부 상태 깔끔합니다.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예, 수전 이쪽으로 나와 있고요. 보일러 예, 귀뚜라미로 되어 있는데요. 2022년 12월 예, 딱 2년 된 보일러네요. 컨디션 괜찮습니다. 내부 컨디션까지 좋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저 앞쪽이 만화정보센터 예, 공원입니다. 그리고 바로 보이시는 부분에 버스 정류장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쪽에서 버스 타시면 원종역, 충의역 이용하시는데도 큰 지장은 없습니다. 장미공원 앞쪽이고요. 내부 컨디션 괜찮은 4층 중 3층 급매물입니다. 1억 3,500에 나왔습니다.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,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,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